신앙생활의 꿀팁 10번째 시간입니다. 꿀팁 맛이 있나요? 좀 달달하신가요? 모르겠어요. 예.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색다른 이야기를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려면요, 하나님한테 아부하세요. 아부. 아부라는 말 아시죠? 아부라는 말이 사실은 우리 사회 안에서 일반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뉘앙스를 주죠. 아부한다는 거. 근데 저는요, 하나님한테는 아부해야 된다고 봐요. 그걸 조금 이렇게 어떤 단어적으로 표현을 해서 표현한다면 여러분, 예수님 팬이 되십시오. 팬. 여러분, 팬 뭐 아니 프레이팬이 아니고, 이 팬이라는 말은요, 원래 사전적으로 찾아보면 광적으로 좋아하는 겁니다. 광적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사람들 뭐 특히 연예인들 팬 많잖아요. 특히 뭐 연예인들이 요즘 이 시대 대세죠. 대세. 그죠? 또 최근에는 새로운 또 신드롬 하나 생겼죠. 누구? 윤여정 신드롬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뭐 유녀드럼 무슨 뭐 별 새로운 용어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런 연예인들을 누구 좋아하게 되는 사람, 좋아하게 되면 이제 팬이 되죠. 근데 팬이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에 관해서 다 알아요. 다 조사해서 다 알아. 언제 태어났고 뭐 어느 동네에서 살고 주소가 어디고 무슨 색깔을 좋아하고 음식은 뭘 좋아하고 뭐 취미가 뭐고 다 알아요. 다 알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가 공연하는 날짜가 어딘지, 그가 언제 어디서 뭘 보든지 그냥 가서 보려고 쫓아다니고요. 또 그것만인가요? 집으로 팬 레터, 편지만 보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좋아할 수 있는 선물을 그냥 무지무지들 보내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연예인들 나와서 보면, 아, 팬이 보내준 선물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 예수님 팬이 좀 되세요. 여러분, 예수님 관해 잘 알아요? 알아야지, 내가 먼저 팬이 되려면. 그러니까 성경도 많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공부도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을 올바로 알죠. 제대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떠도는 소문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알아야 돼요. 팬이 되려면요, 공부해야 돼요. 성경도 봐야 돼요.
그런데 내가 아는 것만 가지고 팬이 아니잖아요. 좋아해야죠. 좋아하려면 좋아하는 표현을 해야 돼요. 그분이 좋아할 수 있는 게 뭘까? 어떻게 그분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 여러분, 연예인들이요, 어디 가면 뭐 팬들이 쫙 있잖아요. 근데 지나다가 눈만 한번 마주치고 손만 한번 내면서 악수만 해도요, 난리가 납니다, 요즘 애들은요. 근데 예수님은 늘 우리를 쳐다보고 있고 늘 우리를 껴안아주고 악수해 주려고 하는데도 우리가 무덤덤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 그분 팬이 될 수 있냐, 그분께 잘 보일 수 있냐, 아부하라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아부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잘 보이기 위한 노력을 하라. 어떻게 아부하는 거예요? 그분 마음에 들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마음에 드느냐? 말 잘 들으라는 거예요. 그분 말씀을 잘 지키고 살라는 거죠. 근데 그분이요, 우리한테 복잡하게 얘기 안 했어요. 우리는 뭐 그리스도교의 그 기본적인 그분의 말씀 가르침이 우리에게 복잡하게 뭐 굉장히 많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뭐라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고 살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계명이라고 그랬어요. 유일하게. 그게 계명이라고. 사랑하라고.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 미워하면 안 되죠. 그죠? 누구하고 싸우면 안 되잖아요. 누구에게 뭐 험담하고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고 사랑. 그런 말을 잘하는 것뿐만 아니고 어떻게 해요? 내가 좀 나눌 수 있어야죠. 함께. 함께 더불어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함께 더불어 살아야 돼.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야 그분한테 잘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맨날 허구한 날 앉아서 그분 앞에 앉아서 기도만 하는 게 그분 앞에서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분은 내 삶을 보는 거죠. 삶. 기도 왜 해요? 저희 복음학교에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기도의 완성은 생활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삶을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제가 이제 이런 신앙 꿀팁을 보실 때 우리 복음학교의 출신이 아니라면요, 이런 많은 내용들을 좀 더 깊이 알고 공부하고 싶으면 복음학교 나중에 들어오시면 돼요. 복음학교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신앙인으로서 잘 살기 위해서는 이 팬이라는 개념을 좀 잘 이해하시고 내가 그분의 팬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한번 생각해보고 구체적으로 한번 살아보세요. 결국은 신앙은 생활이거든요. 삶이거든요. 내가 삶 안에서 어떻게 해야 저분에게 잘 보일까? 어떻게 해야 저분 마음에 들까? 이런 생각 해보세요.
많이 있어요. 실제로. 아, 그래야 사랑받지. 사랑받을 짓을 해야 사랑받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팬으로서 1등 팬이 되십시오. 그냥 시시하게 2등, 3등이 아니라 1등 팬이 되셔서 그분이 어디에 가든지 맨 앞에서 그분을 늘 바라보고 그분도 나를 바라보면서 서로 교감을 나누고 서로 정말 기쁘고 흐뭇한 이런 관계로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우리가 행복한 거죠. 그분이 나를 알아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렇게 사는 게 우리가 행복하는 겁니다. 그분한테 아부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